안녕하십니까, 하루사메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필드 소양호에 왔는데요. 어느 골짜기에 들어왔는데요. 아담하고 조용하고 풍광 예술이고, 멋집니다. 구름. 와, 어쩔게요 저거. 야, 오늘 이곳에 밤낚시하러 들어왔는데요. 일단은 뭐 이럴듯한 움직임은 없지만은 그래도 밤에 한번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떡붕어, 소양호 떡붕어 한번 얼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다. 자, 거북선 명소좌대 1600에 1400 사이즈인데요. 오늘은 좀 수중견을 했습니다. 자, 짱짱하고 넓고, 멋지고 좋네. 이야, 그림이다. 자, 오늘 사용할 떡밥은요, 중앙어수라 제품 mashed potato 컨트롤 요 두 가지로 베이스를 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일단 주간에는 지금 아직 해가 지려면 한 3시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주간에는 3시간 동안 요 베이스로 하고요. 그리고 밤에 됐을 때는 글루텐 성분을, 글루텐과 포테이토를 섞어서 밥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mashed potato 3컵, 컨트롤 1컵, 그리고 물 3컵을 넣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찌는요, 초계찌 올라운드 10분이고요. 두 바늘 달고 7목에 맞춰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로드는 18척이고요. 그리고 원줄은 1.5, 그 다음에 목줄은 0.8, 그리고 바늘은 95 바늘, 그리고 목줄 길이는 아랫목줄 43, 윗목줄 33, 그래서 단차는 10cm 줬고요. 이곳 수심이 대략 한 2m 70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바닥권부터 시작을 해서 바닥에서 살짝 띄우든가 한 70 정도 띄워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밥 들어갑니다. 딱 근데 햇살 끝내주네. 오우. 자, 쫀득하게 언제 써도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자, 첫밥 들어갑니다. 자, 붕어야 들어와라. 2시간 동안 풀 작업했는데, 아씨, 안 들어오면 미워할 거야. 자, 드디어 첫밥을 투척을 했고요. 앞에 그 포인트 전경을 보셨듯이 제자리만 딱 이제 풀이 비어 있죠. 제가 한 2시간 정도 그 풀 작업을 해서 딱 풀 끝나는 언저리가 딱 한 18척 정도 나오길래 18척을 사용을 했고요. 지금 기법은 양반을 바닥에 붙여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밥은 그 설명해 드렸듯이 소양호는 좀 쫀득한 밥을 써야 되기 때문에 좀 쫀득하게 치대서 사용을 했고요. 일단은 뭐 분위기는 좋은데 붕어들이 움직이는 거는 보이지가 않았어요. <laughs> 그리고 또 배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 가지고 배수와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걱정과 기대감을 갖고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지금 영상 보시면 지금 첫밥에 한 1분 안에 바로바로 밥을 털어주면서 한 30여 분, 거의 1시간 못되게 집어를 계속 했어요. 그래서 그 후로 찌에 건드림이 나오고 살짝살짝 액션이 나오더라고요. 자, 지금 영상에 보시면은 살짝살짝 건드려요. 찌를 살짝 밀어 올렸다가 살짝 찍었다가 살짝 올렸다 빡! 그렇지. 에라이. 블루길. <laughs> 오우씨. 자, 노지에서 이만한 진수성찬은 없죠. 와, 삼겹살. 이른 저녁을 좀 일찍 먹고요. 초저녁부터 전투 낚시를 하려고 맛있는 삼겹살을 먹습니다. 와. 자, 어둠이 내려서 전자찌를 교체합니다. 8분짜리고요. 두 바늘 달고 오목에 맞춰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멋들어지게 전자찌가 목내림이 되고 있습니다. 함께 출조한 진형님과 이른 저녁을 먹고요. 그리고 밤낚시를 시작을 했는데, 밤에 그래도 해가 지기 전에는 그래도 블루길이라도 나왔는데, 건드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나름 진짜 템포 있게 집어하면서 열심히 낚시를 했고요. 자, 지금 상황은 기법은 똑같습니다. 지금 양바늘을 바닥에 붙이고 하는 상황이고요. 약간 슬로프도 좀 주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이럴다는 건드림이 없고, 그리고 라이징도 없어요. 아이고.
자, 두 번째 밥. 자, mashed potato 3컵을, 자, 두 번째 밥인데요. Mashed potato 3컵을 넣고요. 알파 50. 자, 이 알파 50 한 컵. 자, 한 컵. Potato, mashed potato 3컵에 알파 50 글루텐 한 컵입니다. 3대1. 그리고 물은, 자, 골고루 섞어주고요. 물은 4컵입니다. 4컵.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돌려주세요. 빠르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딱 20바퀴만 돌리면요, 얘가 딱 점성이 생기는 그 느낌이 날 거예요. 딱 그 구간에 딱 멈춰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숙성이 되면은 그대로 그냥 떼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신남김이 좋은 글루텐 밥을 만들어서 또 열심히 집어를 하면서 낚시를 했는데요. 너무 너무 열심히 진짜 포인트 작업하고 진짜 기대감을 갖고 낚시를 해보았지만, 밤에 더 건드림이 없어요. 투척해서 찌가 목내림 되고 밥이 풀려서 내려오고.
아, 진짜 입질 없다, 입질 없어.
아휴.
입질 없는 것보다 붕어가 없네. 노는 게 없네. 아.
현재 시간 새벽 2시입니다. 2시. 야, 근데 진짜 조용합니다. 아, 역시 소양호 호락호락한 곳이 아니에요. 아이고.
잠깐 차에 가서 1시간여 휴식을 하고요. 2시 못 돼서 나와서 다시 낚시를 시작을 해보았지만 상황은 별반 없더라고요. 그래도 진짜 열심히 낚시를 했습니다. 진짜 무한 반복, 던지고 회수하고 던지고 회수하고. <laughs> 그리고 이날 바람이 새벽에 불면서 춥더라고요. 역시 강원도 소양호 골짜기는 추워요. <laughs> 그래도 나름 열심히 하면서 찌의 반응을 주시하면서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그냥 이제 속으로 외치고 있었는데, 아휴, 눈먼 고기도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휴, 그래도 공기 좋은 곳에서 즐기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진짜 열심히 귀뚜라미 소리 들으면서 나름 즐기면서 <laughs> 낚시를 진행을 계속 했는데요. 이날 제가 출조한 날은요, 태풍 오기 전입니다. 태풍 오기 전에 출조를 했고요. 그리고 배수가 상당히 이루어지는 상황이었는데 하루에 한 20cm 정도 배수가 되는 상황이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진짜 많이 빠졌더라고요. 근데 특히 댐 같은 경우는 붕어가 안 들어오면은 뭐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도 뭐 너무 좋은 곳에서 좋은 공기 마시며 그리고 주변 풍광을 느끼며 힐링 아닌 힐링을 하면서 낚시를 하니까 그래도 나름 운치 있고 좋았는데요. 그래도 한편으로는 한 마리만 한 마리만, 그게 낚시꾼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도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하면서 무한반복 집어를 했는데요. 어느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집어를 했더니 아침 동이 뜨기 시작합니다. 자, 해가 뜨기 시작하면서 찌에 반응이 옵니다. 과연 그게 무엇일까요? 궁금하시죠?
어떤 분들은 다 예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지금 찌가 춤을 추죠. 위아래로 살짝 밀어 올리고 살짝 가라앉히고 또 살짝 올렸다가 빡! 두목을 역시 모르코였습니다. 야, 예술이죠. 진짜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아, 이 맛에 소양호 오고 낚시하는 것 같아요. 아, 제 주변 포인트 보세요. 정글이죠. 풀밭. 아, 제자리만 싹 깨끗하죠. 아, 아침 풍경. 아, 너무 아름답고 좋습니다. 자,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자, 또 투척을 했습니다. 아, 이날 진짜 포테이토 500g 한 봉지 거의 다 소진을 했는데요. 아, 그래도 마지막 희망을 안고 열심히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아, 찌에 그나마 밤보다는 움직임이 나와서, 아, 그래도 조금 심심치 않게 낚시를 했는데요. 일단은 찌에 반응이 온다는 게 <laughs> 기대감이 있잖아요. 근데 기대감은 저리 가고, 에이씨, 그냥 블루길 밭이에요. 블루길 밭. <laughs> 아, 지금도 지금 한 봉지 나와 있는데요, 수면에. 자, 살짝 잠기죠. 급하게 썩 잠겼다가 다시 복원이 됐죠. 자, 쓱 밀어 올립니다. 살짝 쓱 밀어 올렸다 다시 잠기고, 또 쓱 밀어 올렸다 또 살짝 잠기고. 아, 좀 오도방정 있게 찍어 움직이죠? <laughs> 이럴 때는, 아, 제가 이때 왜 기대감을 갖고 <laughs> 낚시를 했는지, 아, 밤새 한 마리를 못 잡아가지고, 아, 제발 한 마리만이라도, 한 마리만이라도, 아, 너무 애타게 찌를 응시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아, 살짝살짝 들었다 놨다 하길래, 아, 또 살짝 밀어 올리길래, 설마 붕어? 제발 붕어, 붕어. 아, 붕어길 애타게, 속으로 진짜 애타게 애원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자, 지금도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죠. 자, 살짝 지금 밀어 올리죠. 살짝 들어갔다가 짧게 빵! 빵! 방아찌죠. 뿍! 아이라, 에이씨.
진짜 블루길. 야, 징하다.
역시 풍광 하나 끝내주네요. 아, 진짜 힘들게, 진짜 열심히, 진짜 포테이토 500g 한 봉지 열심히 다 썼는데요. 아, 붕어 얼굴 못 봤네요. <laughs> 아, 진짜 힘들다. 진짜 나름 열심히 했는데요. 아, 아쉽지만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사메의 즐낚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조만간에 한번 다시 복수전하러 들어오겠습니다. 아, 풍광 하나 끝내주죠. 아, 멋지다.